하나님께 대하여, 예수께 대하여 완전한 타자, 절대적인 타자가 바로 우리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라는 타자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그냥 버리거나 아니면 그 강력한 능력으로 변화시켜서 다시 예수님이라는 완전성에 우리를 그냥 포획하시면 돼요. 우리를 그냥 포함시키시면 돼요. 우리를 억지로 변화시키시면 돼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오히려 우리가 되셨어요. 예수께서 우리와 같이 되셨는데 같이 되신 이유가 나와요. 그 이유는 동정하시기 위함이래요. 예수님의 동정은 우리와 같이 되셔서 내 옆에서 나와 같은 자리에서 나와 같은 것을 느끼며 같은 감정을 품으시는 그러한 동정을 예수님이 갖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히 우리가 감히 꿈꿀 수 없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말씀을 보면 왕이 예수님을 뜻하거든요. 이 왕이 마지막 때에 자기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왕권을 다 상속해줘요. 왕은 야, 네가 나한테 이렇게 해줘서 너에게 이 모든 나라를 줄 거야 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들으면서 두렵고 놀라요. 왜냐하면 그런 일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왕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혹시 내가 아니라는 게 드러나면 어떡하지? 제가 왕께 대하여 그런 일이 언제 있었습니까? 라고 되물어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니라. 너희들 중에 누구든지 나를 만나고 싶다면 가난하고 병들고 세리와 창녀와 고아와 과부를 찾아와라. 나는 그들 가운데 있다. 25년 예수님은 우리에게 타자들을 통해서 찾아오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타자 속에서 예수를 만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